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시흥에서 중개업과 경매 대리입찰 업무를 하고 있는 김준형입니다. 제가 경기도권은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 웬만하면 현장을 가서 영상을 촬영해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경기도 평택 진위면 마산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4개의 물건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물건 번호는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4번 물건은 신건에서 낙찰이 되었습니다. 제가 현장을 방문했을 때 단정하게 정리가 된 단독주택 마을로 평택 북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오산과 송탄과도 근접한 거리에 있는 단독주택 마을이었습니다. 단독주택 경매 물건은 꼭 확인해야 할 부분은 도로인데요. 지도를 보고 먼저 검토를 한 후에 현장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검토하는 물건이 지도상으로 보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거 1번 물건이고요. 이거 3번 물건이고 5번 물건, 6번 물건입니다. 제가 먼저 이 도로를 표시를 해놨는데요. 지금 5번 물건과 6번 물건 앞에 있는 이 도로는 국유지의 도로이고, 그러니까 이 연두색을 뺀 나머지는 다 국유지의 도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연두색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은 공유인 16인 소유의 도로입니다. 근데 오늘 1번 물건과 3번 물건은 이 도로 지분에 대한 부분이 제외돼서 물건이 나왔어요. 그래서 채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이 도로 지분을 향후에 매입을 해야 할 수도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입찰가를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물건이고요. 지금 현장 영상을 보고 와서 제가 물건 분석과 시세 분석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총 4개의 물건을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사건 번호는 하나이고 총 4개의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검토한 물건의 1번 물건주택입니다. 이렇게 토지가 좀 뾰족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는 잡초가 좀 있는 것 같네요. 저기 견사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게 제시의 창고 같은데 문 열려 있는데 잘 보이진 않습니다. 주차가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사람은 거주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2층의 모습이고, 2층인데 건축물 대형상으로는 1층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는 지하 1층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현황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물건 번호 2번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2번 물건은 조금 특이한 게 있습니다. 이 차를 지나서 이 조그만 도로 보이시죠? 배수로 있는 부분. 이 부분이 개인 토지입니다. 자, 이제 2번 물건은 이렇게 도로 안쪽에 깊숙이 위치를 해 있고요. 우편함에 뭔가 쪽지가 붙어 있는데 보면 이렇게 맹지라고 작성이 되어 있죠. 경매 임장하실 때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건물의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물 외관은 상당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건축한 지도 얼마 안 됐고요. 내부는 다 커튼으로 가려져 있는데 이제 주택 입구입니다. 주택 입구는 이런 모습이고요. 이번 물건에 주의해야 할 점은 맹지라는 것인데, 이 주택 앞에 제가 걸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개인 사유지가 좀 붙어 있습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여기 앞부분으로 해서 배수로 타고 쭉 가면 아마 이 정도 경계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이제 이 차를 넘어가면 여기 보이는 골목 있죠. 이 골목까지가 한 필지로 개인 사유지 토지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게 아스콘 포장된 부분과 포장되지 않은 이 배수로 있는 경계 부분까지가 개인 사유지로 예상이 되는데, 제가 이따가 한번 지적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5번 물건과 6번 물건을 보러 갈 건데요. 이 오른쪽에 보이는 주택은 물건 번호 5번이고요. 주택의 외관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외관 모습 쭉 보시고요. 지금 주택 앞으로 차가 한 대 주차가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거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택 내부는 보이진 않는데 이런 현황이죠. 오늘 물건 4개의 특징은 1층이 지하 1층으로 대장상에 표시가 되어 있고, 저기 위에 보이는 2층 같이 보이는 부분이 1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6번 물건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이 6번의 물건이고요. 6번 물건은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6번 물건의 외관입니다. 오늘 보는 물건들이 전부 다 마당은 없이 이렇게 주택만 있는 모습인데요. 네, 여기서 사람이 거주하는지는 모르겠네요. 오늘 이렇게 경매 나온 4개 물건 빠르게 현장을 한번 다녀봤는데요. 5번 물건과 6번 물건은 오르막길도 심하고 내리막도 심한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검토하는 4개의 물건은 1번, 5번, 6번 물건은 특별하게 문제될 내용은 없을 것 같은데요. 이 2번 물건은 조금 문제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마 토지 소유자와 협의를 통해서 토지 지분을 사와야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이 부분들은 충분히 반영하여 입찰가를 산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동네는 조용하고 상당히 쾌적한 느낌을 받았고, 건축한 지는 그리 오래되지 않은 건축물들로 전반적으로 깨끗한 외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마당이 큰 주택도 있는데 오늘 나온 경매 물건은 이렇게 마당이 배치된 물건은 나와 있진 않습니다. 지형이 상당히 가파른 토지에 주택을 짓다 보니까 이렇게 집집마다 석축이 높게 쌓여 있네요. 보통 이런 단독주택 마을은 외지인들이 모여서 거주를 하기 때문에 특별한 텃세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단독주택에서 좀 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은 적정한 가격대를 검토해서 입찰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이 오르막길에 올라오니까 상당히 숨차네요. 오늘 사무실 들어가서 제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 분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42844번입니다. 물건은 1번, 3번, 5번, 6번 물건이고요. 1번 물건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토지 면적은 61평, 건물의 면적은 35평, 그리고 신건에서 유찰되어 2차 입찰 최저 입찰가는 2억 600만 원 정도입니다. 매각 물건의 현황을 보면요. 보존관리지역이고 군 비행장 소음 대책구역 제3종 구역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3종은 소음의 레벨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의 소음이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여기 마을에 계신 분들은 잘 거주하고 계신 것으로 그렇게 보여졌고요. 소음 대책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군 소음에 대한 피해 보상금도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 소음에 민감한 분들도 있고 소음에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까지 감안하여 입찰 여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현황으로 보면 전입신고되어 있는 임차인 김씨가 있고, 그다음에 현황상 집행관이 방문을 했을 때 내가 임차인이에요 라고 하던 분이 이 박씨이고 보증금 1억에 월세 100만원으로 거주하고 있다고 내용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등기부 상황으로 보면 뭐 특별하게 하자는 없고요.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전부 다 소멸이니까 특별하게 인수할 수 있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3번 물건입니다. 3번 물건의 주소는 확인하시고요. 토지 면적은 61평, 건물 면적은 35평, 감정가에서 한번 유찰되어 2회차 최저 입찰 가격이 2억 600만 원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 임차인 현황인데요. 전입신고도 되어 있고 확정일자도 받아놓은 분이고요. 배당기일 종기의 마지막 날 배당 요구 신청을 하였네요. 보증금은 2억 4천만 원으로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대항력 없는 임차인으로 인수할 권리는 따로 없는 물건입니다. 5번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5번 물건 토지의 면적은 70평이고 건물 면적은 47평. 오늘 보는 4개의 물건 중 토지 면적과 건물 면적이 가장 큰 물건입니다. 신건에서 유찰되어 2회차 최저 입찰 가격은 2억 4천만 원 정도이고요. 5번 물건도 토지 이용 계획은 이렇게 되고요. 현재 전입신고되어 있는 임차인은 있고 확정일자나 배당 요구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 임차인도 대항력 없어 특별하게 인수할 권리는 없는 물건입니다. 6번 물건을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62평, 건물 면적은 34평입니다. 신건에서 유찰되어 2차 입찰가 2억 1,500만 원 정도이고 토지 이용 계획도 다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에 전입신고되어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대항력은 없는 상태입니다. 이 물건도 따로 인수할 권리는 없는 물건입니다. 주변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검토하고 있는 물건의 마을은 이 마을입니다. 여기가 1번 물건이고요. 여기가 3번 물건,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두 개의 물건, 이렇게 해서 총 4개의 물건이 나온 것이고요. 위치로 보면 북쪽으로는 이렇게 좀 오산이 위치해 있고, 그리고 서쪽으로는 송탄이 위치해 있고요. 남쪽으로는 평택 고덕 신도시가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차량으로 인근에 있는 지역인 오산, 송탄, 평택까지는 20분 내외로 도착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주변의 도로 여건도 좋아 인근 지역으로 이동하기에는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요. 제가 현장 임장을 갔을 때 주변의 마을분과 이야기를 해봤는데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오산, 평택에 직장을 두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하고요. 실제로 거주하는 데는 크게 불편함은 없다고 합니다. 주변의 마트도 차량으로 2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오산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초등학교는 조금 먼 것 같은데 진위초등학교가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걸리고요. 그다음에 평택 진위중학교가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 걸리는 그런 위치에 있는 마을입니다. 이제 실거래 시세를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검토하고 있는 1번 물건 바로 옆에는 평당 848만 원에 2023년도에 거래가 되었고요. 거래된 금액은 5억 1,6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조금만 이동을 하면 대지면적 87평, 연면적 26평의 건물이 매매가 447만 7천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네, 바로 이 주택입니다. 대지면적 90평, 연면적 60평의 건물이 평당 443만 7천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계약일은 2020년이네요. 실거래 가격은 4억입니다. 이 동네의 단독주택은 400만 원대 정도의 거래가 되는 것 같고, 오늘 검토하는 1번 물건 바로 옆에 있는 이 평당 848만 원의 집은 조금 높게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검토하는 4건의 물건은 2회차 최저 입찰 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 평당 340만 원 정도입니다. 이 실거래 시세로 비교를 해봐도 금액은 괜찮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검토하는 4개의 주택 중 2개의 주택이죠. 1번과 3번의 물건은 주택과 붙어있는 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할 물건이고, 5번과 6번 같은 경우에는 도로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저 입찰가 기준으로 평당 금액도 실거래 금액에 비교해보면 괜찮아 보이지만 마당이 없는 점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군용비행장 소음 대책구역, 이거에 대한 부분은 실제로 저도 현장 갔을 때 소음은 발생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꼭 참조하여 입찰가 산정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소리에 민감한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안 들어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 주택 경매 물건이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권리 분석부터 대리 입찰, 명도까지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